336쪽의 네 번째 줄인가? 어떤 피조물이든 자기보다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 존재는 없다고 생각한다는 점. 각각의 존재는 다른 것들의 자질을 모두 자기 자질에 결부시켜 인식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그 중간에 딱 보면은 그 결과 고대인들이 내린 다음과 같은 결론들이 나온다. 모든 형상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것은 인간의 형상이다. 그러므로 신도 이러한 형상을 하고 있다. 또는 그 무엇도 덕성 없이는 행복할 수 없고 덕성은 이성 없이 있을 수 없으니 어떤 이성도 인간의 형상 이외의 곳에 깃들 수 없다. 그러므로 신은 인간의 형상을 입고 있다. 야, 이거. 신은 원래 행복하다는 게 전제가 돼 있죠. 우리가 보면 신은 행복한 존재입니다.
덕성. 이 덕성은
근데 이거는 이제 인간의 가장 아름다운 것이 인간의 형상이라고 그러는데 그 만든 것 중에서 제일 볼품없는 게 인간이라고 그랬죠. 몽테뉴가 딴 데서는 그렇게 설명했거든. 제일 못생긴 거. 어? 인간과 가장 닮은 원숭이 침팬지 이거 진짜 못생겼잖아.
음,
그러니까 못생겼다는 거야. 개나 고양이는 잘생겼거든. 이 사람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이건 또 다른 맥락의 얘기 같고, 이렇게 우리의 정신은 고등관념과 편견이 있어 신을 떠올리기만 하면 즉각 거기에 인간의 형상을 부여하게 된다.
제가 몽테뉴가 몇 년, 무슨 세기 사람인지 찾아보려고 했는데
1500몇 년이죠.
16세기.
16세기죠. 예.
16세기, 그러면은 르네상스 때인가요?
이유지 르네상스.
르네상스에서 비잔틴 아, 참, 바로크로 넘어갈 때 그때쯤인가? 내가 몽테뉴
아, 그런 미술사조와 음악사조가 바로크가 언제겠나? 1500년쯤 후반쯤 되겠는데, 1500, 1600년?
인간 형상을 제일 아름다운 것이라 생각해서
아, 원래 이게 저기 보면은 그리스 조각도 보면 인체가 굉장히 제일 높잖아.
인체가 제일 뛰어난 걸로 생각하죠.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은 어디선가 보면은 제일 볼품없는 거라고 한다, 인간이.
그러니까 저는 시기적으로도 그게 말이 되는 게 이제 그 우리가 르네상스에서 그러니까 우리 뭐 피에타 이런 것도 죽어가는 예수가 너무 아름답고 마리아가 정말 그 나이가 늙어야 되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우리가 그게 실제로 아니라고 하고 그게 이제 그 르네상스 조각의 대표적인 거잖아요. 근데 바로크로 딱 넘어가고 나면 그 다음 조각품들 보면 피 철철 흘리고 송장 같은 느낌의 이제 그런 것들을 제대로 보고 그게 16세기, 17세기 조각의 가장 큰 차이거든요.
음, 음, 실제적인,
그럼 어쩌면 거기에 걸쳐서 살아는 사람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또 진짜 인간의 본연의 모습을 좀 그거를 인간이 본연이다 하고 이렇게 집중하고 바라보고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게 바로크 특징이니까 시기적으로도 그냥 이 사람이 그렇게 변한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의 생 자체가, 이 몽테뉴의 생 자체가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자기 가족들이 다 죽고 또 위그노 전쟁이 있었고 그런 가운데 인간이 굉장히 존엄이 훼손되던 시대에 살면서 자기도 집 밖에 나오기 불안한 거야.
음, 음,
사실은 그 성에 계속 자의적으로 있을 수도 있지만 그 군중들 틈 사이에 자기 위협을 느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혼란한 시기였거든. 그러니까 인간 존엄에 대한 이야기는 더 많이 할 수밖에 없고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지만 인간이 보여주는 모습은 굉장히 혼란스러웠다는 걸 통해서 이런 글들이 나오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음,
이 대목에서는 이런 식의 표현이 적절하고 우리가 그때 봤던 가장 추한 모습이라고 <laughs> 그런 그때는 또 다른 시각에서 봤을 때 그런 얘기가
음, 음. 그러니까, 음,
그게 뭐 기능을 보느냐 아니면 어떤 그런 그 인간이라는 존엄 자체를 보느냐 그런 차이가 아닐까요?
음,
그러니까 기능적인 면에서 아까 말씀하신 제일 형편없다는 게 왜 동물들에 비해 다른 동물들에 비해 기능적으로는 정말 이 취약한
음, 음, 음,
폼 안 나지.
예,
저기 개보다는 침팬지나 원숭이 이런 게 정말 보기 싫잖아.
음, 음, 음,
아, 보기 싫다. 볼품이 없지.
음,
아니 그 이제 기능적 뭐 이렇게 뛰어나지 않잖아요. 다른 그러니까 동물들에 비해서 뛰어난 기능이 없으니까.
음, 음.
뛰어난 기능도 없을 뿐만 아니라 볼품도 없지. 그때 그 얘기였어. 그 대목에서는.
네, 그렇죠. 예.
근데 요즘에 제가 가장 아름다운 형상은 팬다 같아요. <laughs> 푸바오 너무 이뻐요. 팬다가 너무 이뻐요.
그 다음 페이지에 337쪽의 첫 줄에 그의 새끼인들 왜 이렇게 말하지 않겠는가? 우주의 모든 부분이 나를 위해 있다. 그 다음 이제 새로운 그 밑에 paragraph 보면은 그런데 바로 그런 식으로 운명은 우리 편이고 세상은 우리를 위해 있는 것이다. 우리를 위해 빛이 있고 우리를 위해 천둥이 친다. 창조자도 피조물들도 모두 우리를 위해 있다. 바로 그것이 우주 만물이 지향하는 목적이요 목표이다. 2000년이 넘도록 하늘의 사업에 대해 철학이 기록해온 것을 보라. 신들은 오직 인간을 위해서만 행동하고 말했으니. 그 밑에 보면은 호라티우스가 보면 마침내 헤라클레스의 손에 굴복하였다. 신들이 헤라클레스가 편을 들어 이겼다는 얘기가 있어요. 인간이 대단한 인간입니다.
음.
그러니까 인간에서 <laughs> 신이 돼.
그 다음에 그 338쪽의 중간에 보면은 신들의 힘은 우리의 필요에 따라 한정된다. 참 신이 많죠. 말을 고치는 신, 인간을 낫게 하는 신. 그 다음에 그 굵은 글씨, 이토록 미신은 지극히 작은 일들에까지 신들을 끌어넣는다.
음.
거기도 보면 이제 그 카르타고의 주노가 있고 유노죠. 유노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옆에 보면은 339쪽에 그 케크롭스의 후손들은 팔라스 신을 경배하고, 이 여러 지역의 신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340쪽 첫 줄에 너무 보잘것없고 비천한 신들도 있어서 그들의 수는 36,000에 이른다. 문짝 하나에는 널빤지 신, 경첩 신, 문지방 신 이렇게 셋이 필요하고 이런 신.
아, 그래, 유명하네.
그 중간 패러그래프에 자연학자 신, 시인 신, 법률가 신도 있다. 신성과 인간성의 중간에 있는 어떤 신들은 신과 우리 사이를 중개하고 중재한다.
근데 이렇게 여러 신들을 지금 막 나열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신들이 그러니까 이 지금 프랑스 이 사람이 보고 이 시대에 있었던 신들인가?
이건 자기는 옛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옛날 얘기.
옛날 얘기 이런 것들이
인간이 신을 만들어내서 여러 가지 종류, 여러 종류의 다양한 신들을 만들어냈다는 얘기가.
이전에 다 있었다. 예, 있었다는 거죠.
우리 샤머니즘, 뭐 토테미즘 하듯이 뭐 그런 거.
우리 거랑 같은 것 같네.
네, 그죠. 뭐 자연에 다 이름을 붙인 신이 있었다.
음,
뭐 그런 거.
그것도 있죠. 그러고 보면은 어떤 천차만별이라고 그랬고, 어떤 신은 선하고 어떤 신은 악하다. 늙어 꼬부라진 신들도 있고 죽을 운명인 신들도 있다. 크리시푸스는 세상의 마지막 대란 중에 주피터만 빼고 모두 죽을 것이라고, 제우스만 빼고 모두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으니 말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재밌는 표현들이 있죠. 민중은 많은 진실, 두 번째 줄이죠. 민중은 많은 진실을 모르고 많은 허구를 믿을 필요가 있다고. 민중은 자기를 해방시켜줄 진리를 찾고 있는데 그들의 종교는 그의 안녕을 위해 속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 다음 페이지 딱 그 줄을 보면은 인간의 눈은 사물들을 제가 알아보는 방식으로밖에 보지 못한다. 우리는 저 불쌍한 파이톤이 죽을 운명인 인간의 손으로 자기 아버지의 수레 고삐를 다루려다가 어떤 추락을 당했는지 상기하지 않는다. 우리의 정신은 그 무모함 때문에 똑같은 심연에 다시 떨어져 같은 식으로 흩어지고 부서진다.
체계적으로 기술자 불.
여기도 보면 참 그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뭐 체계적으로 생성하는, 뭐 제논에게 자연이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그는 체계적으로 생성 활동을 하는 기술자 같은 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그 다음 줄에 보면 아르키메데스는 태양은 불타는 쇠의 신. 이 표현은 세 번째 줄에 어디서 나온 표현 같죠. 소크라테스, 그는 사람들이 토지를 주고받을 때 측량할 수 있을 만큼 많은 것으로 충분하다. 나머지 할 필요 없다. <laughs> 어디서 들은 얘기 같아요.
네, 앞에 예전에.
그 다음에 보면 크세노폰의 책에서 소크라테스는 고대인들이 하늘과 신에 관한 분야에서 어느 누구보다 우월하다고 여기던 아낙사고라스를 두고 자기 소관이 아닌 지식을 과도하게 파고드는 사람들이 모두 그렇듯 머리가 돌았다고 말한다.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낙사고라스가 태양을 불타는 돌이라고 한 것에 대해서는 돌은 불에 달궈도 빛이 나지 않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고 더 나쁘게는 돌이 불 속에서 타 없어지는 것도 간과했다고 한다. 이런 얘기. 그 다음 마지막에서 한 네 번째 줄인가 다섯 번째 줄에 소크라테스의 견해로는, 그리고 내 생각도 같지만 하늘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판단이다.
다이몬이 뭐였죠?
정령.
뭐 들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343쪽인가요? 여섯 번째 줄인가? 우리 자신이 우리 지식으로는 알 수 없다고 우리 입으로 고백한 것들에 우리 상상에서 난 가짜 형태를 부여해 다른 몸을 입혀주려고 하는 것은, 주려는 것은 가소로운 생각이 아닌가. 예를 들어 유성의 운동. 마음대로 생각하는 이. 그 뒤에 계속 보면은 우리 이성이나 학문의 그 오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344쪽에 한 여덟 번째 줄인가요? 오 하나님, 그러면 우리의 보잘것없는 학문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오류와 착오를 발견할 것인가. 인간의 학문이 단 한 가지라도 올바르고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내가 틀린 것이다. 이런 얘기. 그 다음 패러그래프에 나는 플라톤의 책에서 자연이란 수수께끼 같은 시일 뿐이라는 그 거룩한 말을 읽지 않았던가.
그 다음에 그 키케로가 한 말 보면은 모든 것이 은폐된 채 더할 수 없는 어둠 속에 쌓여 있고 인간의 정신은 하늘이나 깊은 땅 속으로 뚫고 들어갈 만큼 날카롭지 못하다. 참으로 철학은 궤변을 늘어놓은 시에 불과하다. 그 고대 저자들이 시인들 말고 누구에게서 자기들의 권위를 끌어내는가? 초기 철학자들은 그들 자신이 시인이었고 그 기술로 철학을 다루었다. 플라톤은 좀 누벨란 시인일 뿐이다. 티몬은 욕삼아 그를 위대한 기적 제조자라고 불렀다.
요즘 티몬 잘 나가는데.
그 중간에 보면은 345쪽에 보면 여덟 번째 줄인가요? 학문도 마찬가지이다. 여섯 번째 줄인 것 같다. 학문은 우리 의문에 대한 응답으로 전제들을 내어놓는데 그것들이 지어낸 것임을 그 자체가 알려준다. 참. 그 다음 346쪽에 보면은 밀레토스, 밑에서 여섯 번째 줄인가요? 나는 저 밀레토스 여자아이를 기특하게 여긴다. 철학자 탈레스가 그 하늘을 관찰하는 재미에 빠져 항상 눈을 칙 뜨고 있는 것을 보고 그가 다니는 길에 어떤 물건을 갖다 놓아 발에 차이게 했다. 자기 발밑에 있는 것부터 알고 난 후 구름 위에 있는 것들에 대한 사색을 즐기라는 경고였다. 하늘보다는 자기 자신을 보라고 충고한 것은 참으로 잘한 일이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한 여덟 번째 줄에 보면은 철학자는 하나같이 자기 이웃이 하는 일은 고사하고 자기가 하는 일도 모르며 둘 다 무엇인지 짐승인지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그다음 여기 또 서봉 얘기가 이제 나옵니다. 서봉의 논리가 너무 취약하다고 보는 자들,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고 우주를 지배하며 뭐든지 아는 자들, 다 아는 저들도 자기들 책에서 때때로 자기 자신을 아는 데 겪는 어려움을 피력하지 않았던가. 이 서봉을 약간 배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348쪽에 한 네 번째 줄인가요? 그러나 정상적인 인상이 신체라는 단단한 덩어리 속으로 어떻게 파고 들어가는지, 이 놀라운 장치들의 관계와 결합의 본질이 무엇인지는 결코 아무도 알지 못했다. 이 모든 것은 인간의 이성이 파헤칠 수 없게 자연의 장엄성 속에 감춰져 있다 라고 플리니우스는 말하며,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육체와 영혼의 결합은 전적인 경이요 인간의 지성을 초월한다. 그리고 이 결함이 바로 인간 자체다.
그 다음 이성에 대한 얘기가 또 계속 나오는데 밑에서 한 다섯 번째 줄점에 그런데 이성이란 마음대로 휠 수 있고 무슨 모양이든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말랑말랑한 도구인 것이다. 그리하여 세상은 잡담과 거짓으로 채워지고 그것에 푹 절어진다. 그 다음 줄에 보면 사람들이 사물에 대해 거의 의문을 품지 않는 것은 일반적인 견해들은 결코 시험해보지 않기 때문이다. 이 시험이라는 단어는 essay, 이 단어에서 우리가 이 에세이가 나왔다고 그랬죠. 에세이가. 사람들의 오류와 약점이 깔려 있을 뿌리 쪽은 전혀 파헤쳐보지 않고 가지들만 가지고 논쟁을 벌인다. 그것이 참인가는 묻지 않고 그것이 어떻게 이해되는지만 따진다. 갈레노스가 귀담아 들을 만한 무슨 말을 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말했는지 저렇게 말했는지만 따진다. 이러니 우리 판단의 자유에 대한 굴레와 속박, 우리가 지닌 신념들의 전제적 지배가 철학학파들의 기회까지 미치게 되었던 것은 참으로 당연하다. 여기도 보면 이제 스콜라 학파의 신은 아리스토텔레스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 그의 칙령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것은 스파르타에서 리쿠르구스의 명령에 토를 다는 것과 마찬가지 중대한 과실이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위상을 얘기해 주는 것 같고, 그의 학설은 우리에게 철칙이지만 아마도 다른 이의 학설만큼 그릇된 것이다. 플라톤의 관념, 에피쿠로스의 원자 뭐 이런 얘기 나오죠. 탈레스의 물 이런 쭉 얘기가 쭉 나옵니다. 그래놓고 제일 마지막 줄에 세 번째 줄에 보면 사물의 원리, 질료, 형상, 결례라는 세 요소를 기점으로 구축한 원리들에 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견해만큼 기꺼이 수긍하지 못할 이유는 아직 알 수 없다. 다른 것도 의미가 있다는 얘기 같아요. 아리스토텔레스의 견해가 더 중요하게 수긍되었다는 얘기에 대한 비판이고, 그 다음에 그런 얘기들 350에 여덟 번째 줄인가요? 공인된 토대 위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짓는 것은 아주 쉽다. 기초로 주어진 규칙과 원칙과 규정에 따라 나머지 부분들을 축조하는 것은 모순 없이 쉽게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들 있죠. 밑에 350쪽 아래쪽에 보면은 변증론자들은 단어의 의미를 문법학자에서 믿고 맡기고, 수사학자는 변증론자에게 논증거리를 빌려오고, 시인은 음악가에게서 박자를, 기하학자는 대수학자에게서 비례를 빌리고 이런.
그 다섯 번째 줄에 보면은 여섯 번째 줄인가요? 351쪽에 원칙을 부정하는 자와는 토론해서 안 된다. 그런데 신이 계시해 주지 않는다면 인간에게 원칙이 있을 수 없다. 이게 지금 이성에 대해서는 학문에 대해서 그 허용가치에 대해서 좀 평가 절하를 하고 있으면서 또 인간은 우리가 신앙은 신앙에서 오는 거라고 했지만 그 이해의 출발점은 이성이라고 했듯이 이성이 어떤 이해의 출발점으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352쪽에 보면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그 신조란 이성의 길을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받아들이거나 시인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그들이 행하는 온갖 실험의 시금석이니까. 그러나 분명 그것은 거짓과 오류, 약점과 불완전함 투성인 시금석이다. 그러면서 이성 자체가 아니면 무엇으로 이성을 더 잘 시험해 볼 수 있겠는가? 이성이 저 자신에 대해 하는 말을 믿을 수 없다면 이성은 다른 사물들을 판단하는데 협치지 않을 것이다. 그 다음 줄에 보면은 그것은 영혼의 부분이거나 작용이다. 진정한 이성, 본질적인 이성은, 이성은 영혼에 존재한다고 해놓고 영혼의 부분이거나 작용이고 이성이 영혼의 부분이거나 작용이라는 것이죠. 진정한 이성, 본질적인 이성은 우리가 그 이름을 통해서 잘못 쓰고 있는데 하나님의 품속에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다음 마지막 그 문단의 마지막 줄에 보면 이성은 바로 거기 하나님의 품으로부터 나온다. 그런데 이 인간 이성이 저 자신과 영혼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준 바를 보자. 일반적인 영혼, 거의 모든 철학이 그 천체와 그것에 속하는 은초적인 물체들을 기속시키는 그 보편적 영혼 말고 탈레스가 자석에 대해 깊이 고찰한 결과 우리가 생명이 없다고 여기는 사물들에까지 부여했던 그런 영혼 말고 우리에게 속한 것이기에 우리가 더 잘 알아야 하는 영혼에 대해 철학은 뭐라고 하는가.
자, 거기 보면은 거기 다음 있죠. 우리는 영혼의 성질을 모르나니 영혼은 몸과 함께 생겨났는가? 어떤 영혼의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몸과 함께 생겨났는가? 아니면 탄생하는 순간, 인간이 탄생하는 순간 육체 속으로 들어왔는지, 탄생에 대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죽음으로 파괴되어 우리와 함께 소멸하는지, 영혼이 소멸하는지, 아니면 맹부로가 이제 이 플루토죠, 하데스의 맹부로 가서 그 각막한 심연을 보게 되는지, 아니면 다른 동물 속으로 들어가는지죠. 그 세 가지 방법. 탄생에 대해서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있고, 죽음으로 파괴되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아예 소멸되는지, 지하세계로 가는 건지, 다른 동물로 가는 건지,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이성은 크라테스와 디카이라르코스에겐 영혼이라는 것은 전혀 없고 몸이 움직이는 것은 자연적인 운동에 의한 것이라고 그랬고, 플라톤에게는 저 스스로 움직이는 실체라고 그랬고, 영혼이, 탈레스에게는 쉼없는 자연, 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엠페도클레스에겐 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또 포시도니우스, 클레안테스, 갈레노스에게는 열 또는 열이 나는 성질, 베르길리우스는 영혼은 불의 기운을 가졌고 그 근원은 하늘에 있다. 얘기했습니다. 그 히포크라테스 밑에 그 354쪽 두 번째 줄이 재밌는 표현입니다. 히포크라테스에게는 온몸에 퍼져 있는 정신, 바로에게는 입으로 들어와 폐에서 데워지고 심장에서 서서히 가열된 다음 온몸에 퍼지는 공기. 그 다음에 355쪽에 보면은 중간에 아리스토텔레스를 잊지 말자. 그에게 영혼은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게 하는 것, 엔텔레케이아라고 명명한다. 다른 누구보다 메마른 발상이다. 영혼의 본질도 근원도 본성도 말하지 않고 단지 그 기능만 언급하고 있으니 말이다. 락탄티우스, 세네카 등 독단론자. 독단론자는 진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가장 나은 자들은 자기들은 알 수 없는 것이라고 고백했다. 이처럼 헤아릴 수 없는 견해들을 열거한 뒤에 이 모든 견해 중에서 무엇이 참인지는 신이 판결해 줄 것이라고 키케로는 말한다.
베르나르 성인은 말했다. 나는 하나님이 얼마나 이해할 수 없는 분인지 나를 봐서 안다. 나 자신의 부분도 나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헤라클레이토스는 모든 존재가 영혼과 다이몬으로 가득 차 있다고 했지만 영혼의 본질은 너무도 깊어서 사람이 아무리 탐구한들 영혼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만큼 나아갈 수는 없다고 주장했다.
응? 뭐지?
근데 이것도 지금 아까 영혼의 탄생과 그 파괴에 대해서 얘기했고, 그 다음에 다음 논쟁은 356쪽에 영혼이 어디 있는가.
머리,
그 다음에 거기 내 실에 있다고 한 사람 히포크라테스와 히에로필루스. 히에로필루스는 내 실의 두 번째 줄이죠. 그 다음에 데모크리토스와 아리스토텔레스 온몸에 깃들어 있다고 그랬고요.
영어.
뭐 어디 부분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온몸이 뭐 몸이 건강하다, 건강을 지녔다 그러면 전체에 관련된 얘기죠. 전체에 있다는 얘기고, 그럼 온몸에 깃들어 있다. 몸 어디에 있는 게 아니라 온몸에 깃들어 있다는 얘기고, 에피쿠로스는 영혼을 위에 둔다고 그랬고, 스토아 학파들은 영혼을 심장 안쪽과 그 주변에 두고, 에라시스트라토스는 두개골의 막에 첨부한다. 엠페도클레스는 피에 두고, 모세 역시 그래서 짐승의 영혼에 합쳐져 있는 피를 먹지 말라고 했고요. 갈레노스는 신체의 각 부분에 따로 영혼을 갖고 있다고 그랬고, 스트라톤은 영혼을 두 눈썹 사이에 두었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키케로가 영혼의 형태와 그것이 깃들어 있는 자리에 대해서는 알 생각도 하지 말아야 한다. <laughs> 잘 모른다는 얘기가.
뭐 결국 알 수 없다.
그러게.
말장난이다.
그러면서 오른쪽 편에 보면 이제 그리스 사람들이 했던 황당한 얘기네. 그리스 발음을 두고 얘기했는데, 그럼 그리스 아닌 사람들 어떻게 할 거냐, 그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357쪽에 보면은 중간에 아랫부분에 어떤 이들은 최초의 창조는 비물질적이었는데 가호로 말미암아 애초의 순수성을 잃어버린 영들에게 벌로 육체를 부여하기 위해 이 세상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그 영들이 자기의 영성으로부터 멀리 멀어진 정도에 따라 더 가볍거나 더 무겁게 육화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창조된 물질의 엄청난 다양성은 거기서 연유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벌로 태양을 몸으로 받은 영은 그 중에서도 매우 특이하고 희귀한 변질을 겪은 것 같다는 것이다. 결국은 우리의 탐구는 모두 종국에는 실명 상태에 빠진다.
그래서 그 마지막 줄에 보면은 바로 그래서 가장 지고한 것들을 가장 깊이 탐구하는 자들에게서 가장 속되고 유치한 망상이 더 많이 나타난다. 호기심과 억측이라는 구렁에 빠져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학문의 처음과 마지막은 동일한 어리석음 위에 서 있다.